안녕하세요. 오늘도 잘생긴 김신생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도 농장이긴 해. 오늘 농장 게임 들어왔어요. 이거긴 해. 뭐야 저거 버섯. <gasps> 에바긴 해. 저거 엄청 비쌀 것 같긴 해. 자, 오늘 농장 게임이고요. 오늘도 영상 보시전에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서 자, 오늘 농장 시작해보자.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둘 다 이렇게 높아요 뭔가? 어?
저 낮은데요.
저번 농장보다는 많이 가득 차 있네요. 일단 올동님 농장 같은 경우는 태풍 맞았는데 이번에는 조금 그래도 태풍 맞은 집같이 생기긴 했네. 와, 초연님 집은 뭐 달라진 게 뭐 있죠?
여기 버섯이 몇 칸 더 생겼습니다.
와, 서리하고 싶긴 해. 이거 얼마긴 해 이거.
야, 나 나갈 수 있어.
이게 얼마긴 해.
저 63빌딩처럼 큰 버섯 서리에
하면 아, 하지
어, 야,
갈까? 한입 할까?
말라고. 하지 말라고.
<laughs> 알아.
진짜 비쌀 것 같긴 해.
비쌀 것 같긴 해.
아니, 아니.
제가 저번에 녹화 끝나고 엄청난 페퍼를 또 제가 만들었거든요. 아마도 이 역사상 큰 이런 페퍼는 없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오.
맞죠, 맞죠?
헐.
이게 지금 골드처럼 보이는데 이 페퍼로 말할 것 같으면 번개, 유성, 얼음 이렇게 되었습니다.
네.
여기 올라가서 소리 되는데.
그거 그러지 마시고요. 예.
서리 보고 걸렸는데.
아, 이상한 거 하지 마시고요. 예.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저희 집 가보니까 예, 집안 대대로 물려줄 겁니다.
아, 가봐.
예. 나 버그 애극한다. 여기서 이제 그 잠자리 보여준다.
달팽이 뜰 것 같긴 해. 뜰 것 같긴 해.
내기 할래요 저랑? 달팽이가 안 나온다. 그러면 올동님 집에서 하나 따가도 돼요?
네? 내 집 아니야, 괜찮아.
예. 달팽이 안 나와. 보여줄게.
나와.
가자! 야미! 개미 나왔긴 해. 가져와.
망했긴 해. 아유, 망했다.
공.
아니 저기 맛있는 게 보이긴 해.
위에 뭐 없긴 해.
여기 유성 맞은 게 있긴
뭐 없긴 해.
저희 집 말고.
해.
아,
어디, 어디, 어디.
여기 블러드에 유성 맞은 거 있긴 해.
대박이네.
여기 저 이거 주세요. 이거 강낭콩 블러드 얼음 유성. 이거 얼마 안 하면 그냥 갖다 포인트로 반납하는 게 낫긴 해.
맞아.
주세요. 이 귀요미 신생한테 맛있는 과일 주세요. 감사합니다.
어,
어? 비쌀 것 같은데 이거? 이거 몇 억 할 것 같은데? 아, 5,900. 자, 올동님, 아, 뭐 초연님,
네.
제 집에 마스터 스프링클러 하나만 설치해 주시면 안 될까요?
뭘 줄 건데요?
어유, 난 두 개밖에 없어.
제 마음을 드릴게요.
이거 하고.
뭐야, 스프링클러.
우와, 이렇게 도배를 해야 돼. 스프링클러래요?
네, 하면 더 잘 되던데. 그리고 이거.
오.
이거랑.
예, 그만, 얘들아 그만해줄래?
그리고
얘들아 여기 워터파크 아니야. 예, 물장난하지 마.
아, 뭐다 붕붕붕붕붕붕.
워터파크. 예.
그만해줄래? 아우, 정신 나갈 렉 걸리네 그냥.
어, 걸리지.
아유. 두리안을 다 그러면 다 따봐야겠네.
50만 원밖에 안 해, 싸, 이거.
이게 얼만지 모르겠네.
나네.
두리안 이거 비싸나?
두리안 별로 안 할걸요.
맞아요.
와!
와, 뭐야, 이거.
야, 유성 Moonlight Prism Gold 몇 개 땄거든요? 자, 이거부터 가격을 측정해볼까? 두리안도 비쌀 수 있다.
1, 2억.
오, 3억 3,900만원.
어,
근접했다, 근접했다.
근데 이게 더 커.
이거 얼마?
그러면 그거 4억, 4억, 3억.
4억.
4억 4천.
오케이, 맞췄고.
안 줄 거고.
안 주시나요?
이거 맞추면 줄게. 이거 맞추면 줄게.
오케이. 그거 한 4억.
3억. 3억 5천.
3억 나오세요.
3억 5천.
아,
3억 5천. 정답입니다. 다 정리해. 자, 두리안. 와, 두리안 없애니까 좀 이제 더 편안하네. 야,
여기다 버섯 다시 넣어야겠다. 잠깐만.
어디 울릉님 버섯.
나도 여기 앞쪽에다 다 깔아야겠다, 나도.
내가 기도해줄게. 레인보우 나오라고. 레인보우 나오면 반띵? 반띵?
절대 말하지 못해.
오케이, 반띵 확인. 자, 나와라 우샤 오샤 오샤 나와라 버섯. 나올 겁니다 이제.
버섯.
레인보우 버섯.
4, 5.
너 120개 있잖아, 어차피.
가자, 120개 가자. Let's go let's go.
다 심으면은 나올 수도 있어.
근데 틈이 좀 있어야 돼. 들어갈 틈. 미로처럼 만들어야지. 미로처럼.
우리 버섯집처럼 만들어야 돼, 버섯집.
아, 대충 씹지 말고 이 빡빡아. <laughs> 아니 무슨 페페로니 피자예요?
이거,
아니 울릉이 여기도 심으면 안 돼. 여기.
여기? 두,
그치, 일자로 일자로 100개 딱 소비하면서. 그렇지 그치 그치
오.
그치. 오, 좋아 좋아.
7개 남았다, 이제.
이대로 가자. 일자로 딱. 그치 그치.
이제 없다. 다 썼다.
100개 다 심었다고. 이게 100개 실화예요?
어?
예.
20개 더 있지 않아, 너?
내가 물 뿌려봐야겠다.
그치, 가보자. 자, 레인보우 머쉬룸 가자.
아이, 뭐야? 아니. 뭐 이상한 밖에 무슨, 아니.
이상한 거.
울릉이 운 왜 그래요?
아니, 뭐야? 아니, 뭐야? 아니, 골드 하나도 안.
골드도 안 나왔네요? 안돼. 초이님 마스터 스프링클러 하나만 더 설치해줘.
뭐 해줄 건데요?
저희 애교해드릴게요. 하나 둘.
괜찮아요, 괜찮아요. 아,
그냥 해줄래? 아니면 그냥 바꿔 해줄래?
둘 다 안 할래요.
<laughs> 아이, 마스터 스프링클.
어,
야, 초이님 지금 라쿤 뭐 물어간다.
오! 머쉬룸 가져왔다, 월동집에서.
근데 여기 초이님 집에서 여기 골드 망고. 아, 왜 하필 골드야. 아이, 그래도 잘했쩡.
뭐야, 골드 망고.
아, 드디어 시간이 왔습니다. 제 페퍼의 값어치는 얼마일까요?
네. 20억.
50억. 아, 근데 뭐.
20억, 50억? 정확합니까? 이쪽으로 와보세요. 저의 페퍼 수확하는 장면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와, 과연, 과연, 과연.
야, 엄청 크다.
와!
야, 뭐야?
와!
아니.
유성의 프로즌 그리고 번개 골드 고추입니다. 올동님 50억, 초연님 20억 이렇게 하셨는데요.
아, 망했네.
정답을 맞추신 분에게 제가 이 페퍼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2억 절대 못 맞춰. 이거 가격 진짜 비쌀 건데.
고추의 가격은 제발. 자, 두 분 다시 기회 드리겠습니다.
그냥 1,000억!
100, 100, 100, 100, 100, 100, 100,
1,000억.
초연님 1000억, 올동님.
100, 100억, 100억. 100억, 100억.
자, 정답은요? 다시 한번 볼게요. 까먹었어요.
잠시만.
자, 정답은
제발.
93억입니다.
아유, 망했네.
예?
아유.
와, 이게 93, 얼마 안 하긴 한데 생각보다.
그거 얼마 안 하는데?
그니까
그러니까
약간.
아니 그 저기 제 디스코드 방 보시면은 문블라썸 1100억짜리 누가 올렸거든요.
예.
그 사진을.
뭐야, 그거는.
그러니까
이 유성의 문라이트 그 왜 딱 쇼크까지 해서 1100억.
와.
와, 진짜 레전드다.
초연님 저한테 투자해볼래요? 제 문블라썸 있잖아요. 여기다가 이제 마스터 스프링클러 계속 하면은 언젠가 나오지 않을까.
네. 하면 저 장점은? 하면은 얼마 줄 건데요?
<laughs> 제가 드릴 수 있는 게 여기 8억짜리 문블라썸 있거든요. 이게 8억이에요. 이게 조그만한 게 초연님.
그게?
이게 8억.
예.
이거 자 이거. 어떨 마스터 스프링클러 하나 더 심어주세요.
냉. 오.
8억에 하나 사는 거잖아.
<laughs> 바로 할만해.
어? 살만해. 자, 해주세요. 자, 가보자.
그러니까 나머지 스프링클러는 본인이 하셔야 돼요.
아, 예, 알겠습니다, 선생님.
아,
감사합니다. <laughs> 여기서 8억 안 나오면 나 손해 아니야?
네.
<laughs> 창조경제 한번 성공해본다. 자, 혹시 두 분 가위바위보 해가지고 남의 농작물 가져가기 하실 건가요?
네. 아니요, 아니요. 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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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요, 아니요,
오, 오,
고?
아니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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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요.
올동이 고? 오늘 나랑도 가위바위보 해? 2차전에?
오케이.
자, 초연님 심판 좀 봐주세요. 이거 와주셔가지고.
아, 네.
어차피 내가 이겨.
내가 이거.
안 내면 진 거 가위가위보요.
안 됐다.
아!
이겼다. 그래도 이겼다. 아, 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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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고.
자, 오늘 왜 그래? 첫 번째 판은 연습 게임 아닌가?
아니야. 아, 오케이. 연습판? 연습판 오케이.
연습 해주는 거?
이게 넓은 아량으로.
아, 넓은 알고 감사합니다. 아이고 귀여운 올동님 감사합니다. 감사해요. 민머리 대머리 빡빡이 올동님 갑시다.
연습판 아니고.
<laughs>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아, 예. 잘생긴. 세상에서 제일 잘생긴.
네.
안 내면 진 거 가위가위보요.
제발.
아유, 뭐해. 아유, 진짜.
아, 초이님 가지고 싶은 거 골라. 내가 하나 줄게.
나 디스코 이거 예쁘잖아.
디스코 포도? 아, 예쁘다고.
예쁘잖아.
아, 예, 이거 초이님 드리시기 전에 저한테 한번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막, 너네 가격 좀 보고.
예쁜 게 최고야.
오!
왜, 얼마야?
은근 비싸다, 이거.
은근 얼마? 1억은 안 될 거 아니야.
오! 아니, 은근히 비싼데 진짜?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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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hy, why, why.
2억, 2억.
에?
야, 이게 말이 안 되는데?
이요?
야, 디스코 한번 더 해, 올동?
말한데. 뭐?
아, 들어와. 나는 자신 있어.
내가 근데 이제 이길 것 같긴 해.
아, 내가 이길 것 같긴 해. 그거 아니긴 해. 내가 이겨, 에바긴 해.
예.
안 내면 진다 가위가위보요.
난 또 이거 내 거긴 해. 오!
아, 맞긴 해.
오, 남자긴 해, 나는.
예, 남자긴 하네.
오케이.
난 한 번 더 낼 거야.
안 내면 진다 가위가위보요.
네, 한 번 더.
나 무조건 <laughs> 에바긴 해.
아, 진짜.
왜 따라긴 해.
오케이. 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요.
아, 이겼다! 아, 잠깐만, 어디지? 가지? 가지 딸까?
그러니까.
에?
이거 골든 포도 좀 비쌀 것 같지 않냐, 번개?
가지가지 한다. 가지를 왜 따?
가지, 오, 잠깐만, 레인보우.
여기 레인보우 있는 것 같은데? 여기 레인보우 포도 있다.
아, 근데 번개 안 맞았다. 아, 번개,
뭐야, 나 뭐 가져와. 신생님애들 포도를 가져왔대, 우리 라쿤이.
나는 번개 안 맞은 거는 취급 안 해.
에?
왜 번개 안 맞은 게 없어?
야, 이거 누구 집 바나나냐? <laughs> 우리 라쿤이가 물어왔는데? 문블라썸 가져간다고요?
문블라썸 이거, 예.
어떤 거요?
이거, 큰 거.
아, <laughs> 잠시만, 이거 나중에 되면 비싼 건데? 아, 대박이네.
아, 이게 맞지. 잠깐만, 가격.
얼마야 이거? 와, 또 이것만 해도 비싸네. <gasps> 와, 이거 알맹이가 비싸.
와, 잠깐만, 이거.
얼마냐, 얼마?
3천만 원.
자, 그러면 제가 문제를 낼 테니까 맞추신 분에게 이 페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음.
강아지가 벽 보고 한 말은?
멍멍. 월월.
어, 뭘, 아유, 와, 마, 진짜.
<laughs> 정답은 월월입니다.
<laughs>
왈왈 아닙니다. 주인님 다 맞췄는데 제 올동님이 가져가시는 걸로 하겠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아니, 우리 집엔 초대형.
안돼.
자, 오늘 동물농장 이야기는 여기까지고요. 오늘 영상 재밌게 보셨나요? 재밌게 보셨으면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서 전 다음 라이벌 이야기로 라이벌 이야기 아닌데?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자, 그럼 내일 보자.